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외면에 있는 삼백이십오 평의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밀양 아이씨 오 분 거리이고 밀양 시내까지는 십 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시내권 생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어서 두세 분이 공동 구매하실 수 있고 마을 전체가 쾌적한 환경으로 조용하고 전망 좋은 전원주택지입니다. 마을 바로 앞에는 농어촌 휴양관광단지가 조성 중에 있어 계속 주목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경기와 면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한 필지입니다. 면적은 천칠십사 제곱미터 삼백이십오 평으로 땅 모양이 비교적 네모 반듯합니다. 마을 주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밀양시 산외면에 위치하고 있고 면적은 천칠십사 제곱미터 삼백이십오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합니다. 전망이 좋은 위치이고 밀양 시내와 가까운 거리입니다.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토지로 권해드립니다. 현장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를 접하고 있는 마을 주도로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사 차선이 지나가는 마을에 위치한 토지로 주변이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토지 바로 옆에는 자그마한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공간도 좋습니다. 사방이 탁 트여 있습니다. 수려한 산세를 자랑하는 마을에 위치한 토지로 아주 쾌적한 환경이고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본 토지에서 밀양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오 분, 그리고 밀양 시내까지는 십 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어, 시내권 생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땅 모양은 비교적 네모 반듯하고 어, 땅 전체가 평탄한 지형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어, 두세 분이 공동으로 구매하셔서 어, 주말농장이나 전원주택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가 위치한 마을 바로 앞에는 농어촌 휴양관광단지가 조성 중에 있어서 외지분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본 토지가 위치한 곳은 마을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전원주택이 드문드문 있기 때문에 간섭 없이 조용한 전원생활도 가능합니다. 토지 뒷부분은 석축 작업이 되어 있고 어, 그리고 토지 앞부분은 도로와 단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크게 토목 작업이 필요 없는 토지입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산외면에 있는 밀양 시내 생활권이 가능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